출애굽 이야기, 뭐 단순한 신화일까요? 아니면 역사적인 사실일까요? 와, 이 질문은 정말 수세기 동안 신앙인과 학자들 모두를 괴롭혀왔죠. 믿음과 증거가 딱 부딪힐 때 우리는 어떻게 진실을 찾아야 할까요? 자, 오늘 이 흥미로운 탐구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갈 핵심입니다. 근데요, 이번 분석의 목표는 단순히 출애굽이 있었다 혹은 없었다 이걸 따지려는 게 아니에요. 그것보다 훨씬 중요한 건 신념과 증거 사이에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가에 대한 아주 강력한 사고의 틀을 배우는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탐험을 시작해 볼까요? 오늘 우리가 갈 길은 이렇습니다. 먼저 신앙과 역사가 만나는 지점을 딱 설정하고요. 그 다음에 성경이 먼저, 사분 그 다음이라는 원칙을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나서 출애굽 시기에 대한 아주 뜨거운 논쟁을 들여다본 다음에 잘못된 증거의 함정을 피하는 법을 배우고, 마지막으로 신앙과 지성을 멋지게 조화시키는 경건한 학문으로 가는 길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무대를 좀 설정해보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목표는 출애굽을 증명하거나 반증하는 게 아닙니다. 그것보다는 이 역사적인 사건을 두고 어떻게 사고해야 하는지 그 방법을 배우는 거예요. 일종의 믿음과 지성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핵심 원칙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앙에 기반해서 역사를 탐구할 때 대체 무엇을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둬야 할까요? 성경일까요? 아니면 땅에서 파낸 고고학적 발견일까요? 바로 이 위계 질서를 명확히 하는 것에서부터 모든 게 시작됩니다.
바로 이 지점이 모든 걸 가르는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볼 경건한 학문이라는 틀 안에서는요, 성경은 여러 증거 중 하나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절대적인 기준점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고고학적, 역사적 증거를 평가하는 최종 권위를 갖는 거죠. 다른 모든 발견은 성경이라는 이 틀 안에서 해석되는 겁니다.
이 문장이 바로 그 관계를 정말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고고학은요, 성경이 진짜냐 가짜냐를 판결하는 재판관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두운 방을 비추는 손전등 같은 거죠. 성경이라는 방의 구조를 바꾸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뭐가 있는지 더 선명하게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아주 강력한 도구, 바로 그겁니다.
자, 그럼 이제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는 학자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가장 큰 논쟁 중 하나를 한번 살펴볼게요. 사실 이 논쟁 자체가 굉장히 건강한 학문 활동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자, 이 슬라이드를 보시면 정말 흥미로운 점이 뭐냐면요. 여기 서로 다른 두 학문적 진영이 있잖아요. 하지만 이 두 그룹 다 성경의 데이터를 가장 잘 설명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존중받는 학자들이라는 점입니다.
어느 한쪽이 뭐 틀렸다, 이단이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두 견해 중에 어느 쪽을 지지하던 그건 이단이냐 정통이냐의 싸움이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이야말로 흑백 논리를 넘어서 성경을 가장 잘 설명하기 위한 성숙한 학문적 토론의 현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좋은 학문이 있다면 우리가 꼭 피해야 할 나쁜 학문도 있겠죠. 이제 좋은 의도가 어떻게 잘못된 증거와 만나서 신뢰도를 와르르 무너뜨리는지 아주 유명한 사례를 통해서 그 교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인터넷이나 다큐멘터리 같은 데서 이런 주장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마치 출애굽의 역사성을 증명하는 결정적인 증거처럼 제시되곤 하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음, 그런데 학계의 평가는 아주 단호합니다. 이건 증거가 될 수 없다. 왜일까요? 자, 첫째, 이 파피루스는요, 출애굽이 일어났을 거라고 추정되는 시기보다 무려 수백 년 전에 쓰여졌습니다. 시대가 전혀 맞질 않죠. 둘째, 이건 역사 기록이 아니라 사회 혼란을 탄식하는 문학 작품, 그러니까 시에 가깝습니다. 장르가 다른 거죠. 이 두 가지만으로도 이걸 증거로 쓰는 건 심각한 학문적 오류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인용문엔 그 위험성을 아주 날카롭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증거를 갖다 쓰는 건 우리가 옹호하려는 주장에 오히려 해를 끼칠 뿐이라는 거죠. 지적인 정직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자, 이렇게 잘못된 길을 봤으니 이제 이 흥미로운 역사적 질문에 접근하는 올바른 방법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과연 신앙을 지키면서도 지적으로 정직할 수 있는 길은 무엇일까요? 드디어 우리가 도달한 목적지, 바로 경건한 학문이라는 개념입니다. 이건 단순히 지식을 쌓는 기술이 아니에요. 이건 믿음을 잃지 않으면서도 최고의 지적 정직성을 유지하려는 신앙과 학문에 대한 하나의 태도이자 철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다섯 가지 원칙이 그 길을 안내하는 지도와 같습니다. 성경의 권위를 굳건히 지키되 고고학은 증명이 아니라 조명의 도구로 사용하고 또 결함 있는 증거는 과감하게 버리는 그런 지적 진실성을 추구하는 거죠. 이게 바로 맹목적인 믿음과 냉소적인 회의주의 사이를 가로지르는 현명한 제삼의 길입니다.
메르넵타 석비가 바로 이 원칙을 보여주는 아주 훌륭한 예시입니다. 이 유물은 출애굽 자체를 증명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기원전 천이백팔 년경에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이 존재했다는 사실을 확증해 줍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스라엘 이야기는 전부 후대에 꾸며낸 거라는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하기 때문이죠. 과장하지 않고 증거가 말해주는 딱 거기까지만 정확하게 사용하는 것. 이것이 바로 지적 진실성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강력해지기 위해서 정말 외부의 증명이 꼭 필요한 걸까요? 아니면 그 확신은 다른 곳에서 찾아야 하는 걸까요? 어쩌면 진짜 목표는 논쟁에서 이기는 게 아니라 지적인 정직성 안에서 우리의 믿음과 이해를 함께 성장시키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그 여정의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